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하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악인에게 맞서지 마라. 오히려 누가 네 오른뺨을 치거든 다른 뺨마저 돌려대어라. 또 너를 재판에 걸어 네 속옷을 가지려는 자에게는 겉옷까지 내주어라. 누가 너에게 1000걸음을 가자고 강요하거든 그와 함께 2000걸음을 가주어라. 달라는 자에게 주고 꾸려는 자를 물리치지 마라. 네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네 원수는 미워해야 한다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그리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래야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자녀가 될 수 있다. 그분께서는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당신의 해가 떠오르게 하시고 의로운 이에게나 불의한 이에게나 비를 내려주신다. 사실 너희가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 그것은 세리들도 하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가 자기 형제들에게만 인사한다면 너희가 남보다 잘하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그런 것은 다른 민족 사람들도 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우리가 가톨릭 교회 안에 살아가면서 너무나 쉽게 빠지는 착각 중에 하나는 신앙 스펙이라는 겁니다. 신앙 안에서 연륜과 경력이 쌓이고 여러 가지 행사와 활동들을 거듭하고 레지오, 첫 번째 레지오와 천차주의가 다르게 다가오는 것처럼 꾸르실료 몇 차를 다녀왔는지가 얼마나 중요해지는지처럼 어떤 교육을 어디까지 했는지, 기도는 하루에 5단 바치는지 20단 바치는지, 묵주도 5단짜리 묵주를 들고 다니는지 20단짜리 묵주를 양팔 들고 바치는지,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우리는 거룩함이라는 것을 등급 지우기 때문입니다. 마치 거룩함에 대한 무슨 매뉴얼이 있어서 1번부터 10번까지 지키는 사람은 하급 거룩함, 1번부터 3, 40번까지 지키면 중급, 1번부터 100번까지 다 지키면 왕급, 신급. 어마어마한 착각이죠. 그렇게 해서는 거룩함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그렇게 거룩함을 추구하고 살았거든요. 당시에 존재했던 613가지의 율법 조항들을 빈틈없이 지키려고 안달복달했던 거고, 그럼 가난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율법 근처에도 못 갑니다. 뭘 배워야 율법을 알죠. 글을 모르는데 율법을 어떻게 알고, 율법을 모르는데 그걸 어떻게 지킵니까? 그럼 나날이 죄인인 겁니다. 뭘 해도 죄인인 거예요. 왜? 율법을 쥐고 있는 사람들이 그걸 일거수일투족 꼬투리를 딱 잡으면 뭐라도 하나 틀려서 그는 거룩함에서 벗어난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거듭 이야기하지만 거룩함은 이렇게 추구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얼마나 많은 젊은 애들이 여러분들의 자녀들 중에 한때는 왕성한 교리교사를 하다가 지금 냉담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교사의 경력 같은 것들이 우리를 거룩함으로 이끌어가지 않는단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거룩해지는가? 간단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로다. 거룩함이라는 수액을 내뿜는 곳에 가지로 붙어 있으면 거룩해집니다. 거룩한 하느님의 지체로 살아간다면 거룩해집니다. 그게 가지가 되든 뿌리가 되든 이파리가 되든 같은 수액을 나눌 수 있다면, 거룩함이라는 같은 심장에 붙어있는 지체가 된다면 그 사람은 거룩해지는 겁니다. 그 사람이 손의 역할을 하든 발의 역할을 하든 말이죠. 마침 공교롭게도 요즘 제가 꾸준히 강연을 하루에 한 개씩, 한 시간씩 하고 있거든요. 공의의 문헌을. 그 공의의 문헌 안에 바로 이 거룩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룩해지려면 하느님과 친구가 되어야 돼요. 하느님께서 무엇을 의도하시는지를 알아야 그 거룩함의 의도로 나는 사제로서, 여러분은 평신도로서, 수도자는 수도자로서 저마다의 자리에서 거룩함을 수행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거룩함의 자리는 꼭 이런 휘황찬란한 치렁치렁대는 옷을 입고 위에서 뭔가를 막 손을 막 모았다가 벌렸다가 해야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와 놀러를 가더라도 그자 수민아 우리 화요일날 놀러 가재. 기대되제. 하루 재미있게 놀고 오더라도 아이들과 가장 거룩한 시간을 보내고 오는 겁니다.
예수님은 아이들이 얼마든지 오게 했어요. 어른들이 막 막았죠. 아이고, 스승님 바쁘신데 귀찮게 하지 마세요. 놔둬라. 하늘나라는 이런 철부지 어린이와 같은 이들의 것이다. 하느님과 붙어있는 사람은 참외밭에 가서도 거룩하게 일을 합니다. 하느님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사람은 성당에서는 한껏 거룩함을 흉내낼 수는 있지만 일하는 데에서는 한껏 탐욕과 이기심에 빠져 살아가겠죠. 자기에게 속한 이들을 마음껏 부려대면서 그들에게 주어야 할 정당한 몫은 주지 않으면서 그래서 분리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들은 거룩해질 수 없는 형편입니다. 이중적인 삶을 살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로 그런 시선으로 오늘 일독서를 보면 너무나 쉽게 이해가 됩니다. 너희는 마음속으로 형제를 미워해서는 안 된다. 내 왼손 미워할 수 있습니까? 뭐 인도 사람은 그렇다 하죠. 한 손으로는 밥 먹고 한 손으로는 뒤를 닦는답니다. 그러면 밥 먹는 손, 아이고 이뻐, 내한테 맨날 밥 미주고, <laughs> 아이고, 니는 향수를 발라줄게, 크리모 동동크리모도 좀 바르고, 아이고 곱다, 니는 반지도 하나 끼워줄게, 아이고 이쁘다. 이 더러운 놈! 세상에 이런 멍청한 사람이 있습니까? 둘 다 내 손이죠. 둘 다 귀한 손입니다. 둘 다 가시로 찌르면 둘 다 아프고요. 그래서 아픈 손일수록 치료가 필요한 겁니다. 치료라는 것은 그를 아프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치료해야 되기 때문이죠. 동족의 잘못을 서슴없이 꾸짖어야 한다. 이러면 그 꾸짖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 싫어하지. 하지만 왜 꾸짖겠어요? 전혀 상관없으면요, 방치하면 됩니다. 뭐 어때? 그죠? 내요 뭐 천년만년 살 기라고, 그죠? 내 지나가면 다른 신부 올 끼고, 그러면 뭐 그 신부가 알아서 하겠지. 내하고 상관없는 일이 되는 겁니다. 아니죠. 같은 몸이니까 어떻게든지 고쳐보려고, 개선시켜보려고, 더 낫게 만들어 보려고, 다른 사람들이 하기 싫은 그거, 다른 사람들은 냉탕 좋은 친구나 만들고 같은 술 친구나 만들고 막 어블리가 놀고 막 좋은 인상이나 잔뜩 얻으려고 하는 그 가운데 꾸짖어야 하는 겁니다.
누가 좋아합니까, 그러면? 그죠? 예? 신부님한테 다 좋은 얘기 듣고 싶죠. 예. 아, 여러분들이 하는 사업, 예? 아, 옷에 참외 딸 때 되지요. 예? 내가 예, 축복하면 딱 놔주마, 참외 밭에 막 축복이 막 커져가지고 막 8만 원에 팔 거 막 25만 원에 팔고 그래 될 깁니다. 듣기 좋죠? 거짓 예언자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인기 있는 예언자는 거짓 예언자입니다. 그래서 한 몸이 되는 거예요. 정말 거룩한 사람은 그 어떤 지체든 자신의 몸처럼 여기는 겁니다. 그렇기에 아픈 지체일수록 더 의사에게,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이가 안 좋아서 의사에게 갔어요. 그럼 의사가 뭐 할 것 같아요? 뭐 그러면 건드렸다가 제가 아! 하면 엄마야 엄마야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안 건드릴게요. 이렇게 해요. 아니요, 상관없어. 내가 뭐 하든지 막 아프든지 얼굴을 찡그리든지 자기는 지 할 일 하는 기라. 와, 고쳐야 되거든. 아프단 말입니다. 막 아파요. 어떤 이는 막 톡톡 건드리기도 하고, 예. 어떤 이는 막 찬물 있잖아요. 그거를 이 사이에 슥 넣으면 막 온몸이 지리지리합니다. 막. 와 그래요? 그래야 어디가 아픈지를 알고 그래야 고칠 수 있기 때문이죠. 자녀들이 어디에 돈이 부족한지는 아는 부모님들이 세상에 즐비합니다. 그러니까 교육까지가 그래요. 돈하고 연계돼 있죠. 요즘 좋은 교육을 받으려면 돈을 투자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 좋은 과의 선생님을 얻고 좋은 교육을 시키죠. 그러니 교육까지도 이 사실은 돈하고 연계된 거예요. 근데 영혼을 돌보는 부모님이 잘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잘 모르고요. 신앙이라는 걸 어떻게 키워줄 수 있는지. 근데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예요. 왜? 내가 없는 걸 어떻게 줍니까? 나는 그저 그냥 투자하는 데나 관심 있고 그냥 비트코인이나 좀 더 사가지고 어떻게 좀 불려볼까 뭐 이런 생각이나 잔뜩 갖고 있는데 자녀들에게 어떻게 신앙의 영역을 선물해 줄 수 있겠어요? 내가 없는데. 그래서 마지막 오늘 일독서의 마지막 부분에 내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나는 너희의 가장 주인, 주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요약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거룩함은 무엇이냐? 하느님과 같은 지체로서 일치되는 겁니다. 끝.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